여러분들은 사는 게 재미있으신가요? 아니면 지루하고 따분하고 때로는 원치 않는 삶에 휘둘려서 지쳐가고 있나요? 누구나 원하는 삶, 뜻대로의 삶을 살기를 원하죠. 오늘부터 제가 추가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하는 것은 트랜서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트랜서핑이라는 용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미 출판되어 나온 바딤 젤란드의 저서 트랜서핑 시리즈를 꼭 한번 읽어보고 이 영상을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이 트랜서핑 시리즈를 읽고 또 관심을 보이고 있는 분들에게는 제가 소개해드리는 정보들이 여러분들이 트랜서핑을 현실에서 실제로 적용하고 경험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여러 유튜버들이 트랜서핑에 대해서 많이 다룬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 영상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셔도 될 텐데요. 저는 좀 더 이 트랜서핑을 어, 전체적인 소개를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트랜서핑 시리즈 전체를 한번 훑어보면서 그리고 현실과의 접점을 찾아나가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제가 지향하는 바는 트랜서핑이 어떻게 보면은 신비주의적인 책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거든요. 어, 하지만 저는 신비주의적인 요소를 가능한 최대한 배제를 하고 그야말로 현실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어, 잘 걸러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과학으로서의 심리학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소위 말하는 뜬구름 잡는 얘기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리학이라는 학문 자체, 또 과학이라는 세계관 아래에 묶이고자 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 세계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또한 우리의 의도만으로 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보이지 않는 세계, 비물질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도 존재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위 말하는 그 에너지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부분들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과학이라는 것이 모든 이 우주의 섭리 그리고 현상을 다 설명해 줄 수는 없는 것이죠.
어, 그것도 이 세상을 보는 하나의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볼 때 그것에 합당한 도구를 사용한다면 충분히 이해하고 올바르게 경험할 수 있겠지만, 합당한 도구를 사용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고 경험하는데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음식을 먹으려면 숟가락을 사용을 해서, 그리고 우리의 입, 미각을 사용해서 그 음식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내 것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눈으로 아무리 뚫어지게 쳐다봐도 그 음식이 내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합당한 기관과 합당한 도구를 사용해서 그 대상을 내 것으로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트랜서핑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트랜서핑은 어, 제가 심리맨이라는 타이틀로 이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심리학의 어, 원리 그리고 심리학의 토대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의 심리학에 관심을 두고 또 심리학을 전공한 분들에게는 트랜서핑이 낯설 수도 있다는 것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별도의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서 어, 컨텐츠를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랜서핑을 제가 처음 만난 것은 거의 이 책이 어, 한국에서 출판, 번역 출판된 그 시기였습니다. 아마도 이천구 년이나 이천십 년 정도가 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어, 트랜서핑 일 권을 먼저 사서 읽기 시작했는데, 언제나 그랬듯이 제 인생에 영향을 줄 만한 책들은 정말 그야말로 순식간에, 순식간에 빨려들어서 읽게 되더라고요. 이 트랜서핑도 그러한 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그래서 리얼리티 트랜서핑 일 권을 읽자마자 이 권, 삼 권을 이어서 정말 쉬지 않고 읽게 됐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 당시에 저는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 이 책을 읽을 시기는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이제 현장에서, 어, 이미 많은 활동을 하고 있던 시기였는데, 늘 저의 고민은 그거였습니다. 이제 왜 삶이 뜻대로 굴러가지 않고 자꾸만 꼬여가는가? 왜 삶이 술술 풀리지 않는가? 왜 누구의 삶은 저렇게 잘 풀려가는 것 같은데 왜 나의 삶은 이렇게 꼬여만 가는가? 이러한 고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주, 어, 다가오는 현실, 환경들이, 어, 정말 버겁고 그것을 내가 극복하고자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인간관계도 뜻대로 되지 않고, 왜 내 주위의 사람들은 다 이 모양이고 왜 나는 이 모양이고 왜 나는 이렇게 힘들어야만 하는가, 뭐 이런 것들이 심리상담을 찾아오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고민들의 공통적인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돕는 데 있어서 어떻게 도와야 할까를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원래 그런 것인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야만 하는 것인가? 내가 노력을 하지 못해서 더 충분히 열심히 살지 못해서 이러한 환경이 나에게 오는 것인가? 무엇이 원인인가? 뭐 여러 가지 답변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뾰족히 어, 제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답변은 찾질 못했던 시기였어요. 그러다 이 트랜서핑이라는 책을 접하게 되면서 어, 모든 것이 통합되기 시작했죠. 심리학이 말해주는 것은 상당히 도움되는 것이 뭐냐면 현상을 굉장히 분석을 잘 해낸다는 것이에요. 어, 무엇이 문제이고 그것의 원인은 무엇이고 상당히 깊이 잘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하는데 딱히 그 대안을 제시한다는 측면에서는 제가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트랜서핑이 상당히 대안적인 그러한 하나의 역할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마음의 근심을 벗어나기 위해서 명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단체에 가서 뭐 수련을 하는데, 그런 것들 역시도 제 경험한 바에 따르면 한면으로는 좀 위험한 부분도 있고요. 부작용도 있고요. 그리고 현실에서 벗어나서 그들만의 세상 속에서 또 하나의 문화 안에서 그들만의 법칙 안에서 거기서 매몰돼서 사는, 다시 말하면 현실에 적응하지 못한 채 현실에 부적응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들만의 어, 리그를 벌이고 있고 그들만의 어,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것 역시도 건강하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정말로 이 현실에 발 딛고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매몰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는데 트랜서핑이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도움이 됐을 뿐 아니라 실제로 어, 상당히 효과가 있었다. 어, 이 트랜서핑을 접하고 나서부터 서서히 어, 제 스스로 먼저 검증을 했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서는 어, 상담 현장에 직접적으로 뭐 트랜서핑을 가르치진 않았지만 이 트랜서핑의 이론을 접목을 해서 상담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상담의 효과가 상당히 진척되는 것을 제가 발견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심리학과 트랜서핑을 통합한 경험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이 트랜서핑의 효과랄까요? 어, 그런 것을 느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어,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트랜서핑이 종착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이야기는 듣지 않습니다. 이제는. 어, 뭐 한때는 우리나라, 아니 전 세계를 휩쓸고 간 시크릿이라는 거대한 마케팅의 파도에 휩쓸려서 <laughs> 많은 사람들이 아주 시크릿에 열광을 하고 환호를 했었지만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 남는 거 없습니다. 시크릿의 아류작들이 계속 나오죠. 그리고 나서 옮겨 탈 뿐이에요. 다른 가면을 쓴 또 하나의 시크릿에 여러분들은 그냥 노예가 되는 것 뿐입니다. 뭐가 달라졌습니까? 그건 마치 자기개발 시장에 발을 들여서 자기개발을 하겠다고 어, 책을 탐독하고 강연을 가고 여러 가지 세미나 모임에 참석을 하지만 달라지는 건 별로 없는 것과 똑같아요. 결국은 자기개발 시장에서 수익을 얻어가는 사람은 자기 개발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개발을 하고 싶지만 자기 개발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먹이를 주고 가려운 귀를 긁어주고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정말로 자기 개발이 됐다면 자기 개발을 통해서 자기 개발을 강연을 하고 다녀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이상 그런데 현혹돼서 어, 인생을 소비하지 말고 허비하지 말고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트랜서핑을 별도로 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꾸준히 다루려고 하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심리 상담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한 시기가 있고요. 필요한 장면 있죠. 그리고 필요한 사람 있습니다. 하지만 심리상담 잘못 우리가 접하게 되면 굉장히 의존적인 관계에 또 빠질 수가 있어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심리 상담을 받지 않느니만 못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제가 늘 원하는 것은 그거였죠. 심리 상담이 필요 없는 세상을 꿈꾸는 심리 상담을 했었습니다. 어, 이 트랜서핑이 거기에 나름대로의 대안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트랜서핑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더 이상 여러분들 점쟁이 찾아가서 여러분들의 운명을 내어 맡기지 마시고요. 무속인 찾아가가지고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굿한다고 빚지고 살지 마시고요. 그거 다 사기입니다. 사기. 사기 무당 리스트가 있어요. 판별법. 정확히 들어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약해진 마음, 어, 심리적 약자죠. 눈먼 돈이라고 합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눈먼 돈 가져가는 거예요. 제발 여러분들 눈을 뜨시고요. 더 이상 좀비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여기 가서 간 빼주고 저기 가서 쓸개 내주고 이런 것을 이제 하지 마십시오. 어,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얘기해도 여전히 어, 여러분들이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쏟고 또 돈을 쏟고 시간을 쏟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바닥을 치고 아, 내가 왜 이러, 왜 이렇게 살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까지는 저도 도와줄 수가 없죠. 저는 다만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들을 수 있다면 어, 들으시고 도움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트랜서핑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